예, 반갑습니다. 랜드멘토 부동산아카데미 원장 박우상입니다. 자, 오늘은 그 요즘 또 어, 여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공삼오 이제 울산 도시기본계획에 이제 공청회를 마쳤는데, 이 공청회로 인해서 내년 이제 상반기 쪽에 이게 이제 어, 결정해서 이제 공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공청회를 보면은 이제 공간구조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는 우리 도시기본계획에는 가장 중요한 게 공간구조입니다. 어떤 지역이 도심이냐, 또 어떤 지역이 부도심이냐, 어떤 지역이 지역 중심이냐 하는 건데, 부도심이라는 지역이 갑자기 신도심으로 떠오른 곳이 있거든요. 이제 부산 같으면은요, 최근에 그 이제 강서구가 그랬습니다. 강서구가 지역 중심으로 있다가 두 단계를 격상을 해버렸어요. 이제 도심으로. 그러면서 이제 그쪽 지역으로 인구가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이제 그 늘어나는 그 과정이 인구가 늘어나니까 그 지역으로 도로가 만들어지고, 그 철도가 들어가고, 또 대신도로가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맹지국제도시가 만들어지고 에코델타시티가 만들어지듯이 지금 이제 울산이 딱 그런 형상입니다. 지금 부도심으로 있던 이제 울산역 주변이죠. 그게 이제 신도심으로 이번에 격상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울산의 원도심과 신도심을 중간에 범서 사연리가 있거든요. 예, 그쪽에 이제 유니스트 쪽에 또 요즘 들어서 그 지역의 개발 제한 구역에 대해서 해제에 대한 말이 지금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본 혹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제 과연 그러면은 범서 쪽에 사연리하고 이쪽 지역에 과연 그러면 어떤 시설물들이 앞으로 들어올 것이냐, 이런 이야기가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스마트 시티가 뭐 그쪽으로 들어올 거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로 씨에프에스 터미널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그쪽으로 옮기지 않느냐 하는 이런 이야기도 많이 일어나는데, 자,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역세권 쪽에 울산역 쪽에 이제 신도심으로 떠오르는 것, 이제 요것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 공청회로 인해서 지금 현재 그 이제 어 의견 청취까지는 왔거든요. 요게 지금 의견 청취 중입니다. 공청회는 마쳤고요. 시월 삼십일 날. 그 다음에 이제 열람 공고가 끝나면 이제 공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승인이, 승인이 끝나면. 요게 한 내년 이제 상반기쯤에서 끝날 거다. 그렇게 되면 요게 이제, 이제 이게 여러분들 울산 광역시 홈페이지에 딱 그대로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서 약간 변경이 일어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결정된 건 아니라는 걸 반드시 여러분들이 아시고 봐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원래 이제 울산이 이렇게 지금 우리가 있는 곳, 이거 삼산, 달동, 이쪽이 이제 도심이 하나였거든요. 중구하고 남구가. 근데 이제 서부산 쪽, 아, 서울산 쪽이 이제 부도심이었습니다. 이렇게 부도심이었고, 부시, 부도심이었고, 이제 요것이 이제 갑자기 이제, 이제 신도심으로 떠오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요 보시면요. 자, 신도심으로 이게 이제 부도심이 이렇게 신도심으로 떠오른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원래 하나의 도심에 네 개의 부도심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지역 중심으로 있던 범서가 부도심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도심과 부, 신도심 사이에 범서가 중간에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이 유니스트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요 지역에 범서가 앞으로 성장축으로서 이렇게 중심을 가지거든요. 중심을 가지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청량에서 저 뭡니까 지금 저, 어, 함양으로 가는 고속도로가 오늘 개통합니다. 그건 이제 울산으로 가는 거죠. 울산역 주변에 이제 통도사, 어, 인터체인지로 해서 넘어가거든요. 그럼 오늘은 이제 배내골 자체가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개통이 됩니다. 그래서 배내골이 이제 여러분들 우리 이제 울산에서 이제 앞으로 삼십 분 이내 거리에 이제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가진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다 떠나서 오늘은 이 신도심에 이제 울산역 근교의 신도심이 어떻게 변할 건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세요. 지금 원도심은 관리를 하겠다. 관리를 하겠답니다. 원도심은 이렇게 성장 관리를, 성장을 관리를 하겠다는 정책을 펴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산이나 이런 데는 이제 도시 재생 사업이죠. 이제 그런 거, 도시 재생 사업이나 재건축이나 이런 걸로서 관리를 하고, 이제 신도심, 그러니까 서부권이죠. 외곽 접경지대까지는 성장을 촉진하는 정책으로 가겠다는 이 말입니다. 촉진한다는 거죠. 그럼 보면 주거, 그다음에 교육, 문화, 이, 이걸 이제 자족도시라 그러죠. 정주권이라 그럽니다. 이것을 갖춘 광역권 도시 기능을 가지는 그런 이 도시로 만들겠다 하는 게 이제 지금 현재 이공삼오 도시기본계획의 정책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성장 촉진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이야기거든요. 여러분들이. 자, 이제 그러면은 그 주변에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우리가 여기가 이제 우리가 원도심입니다. 원도심이고 이 부분이 이제 신도심으로 떠오른다. 이걸 그러면 성장 촉진으로 관리를 하겠다. 여기 있잖아요. 성장 촉진 지역으로 관리를 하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간에 있는 부도심으로, 범서가 부도심으로 이제 떠오른다 이 말이죠. 그럼 이제 요 지역에 이제 이 지역에 이제 어떤 큰 프로젝트, 대형 사업, 국책 사업이 있느냐는 걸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겠는데, 이게 이제 당장 보면요, 울산역입니다. 울산역에 이렇게 지금, 어, 이제 울산역에 일 단계 사업지구보다 이게요. 일 단계 사업지구. 자, 일 단계 사업지구에는요, 이렇게 이제 컨벤션, 그렇죠. 컨벤션 센터가 이렇게 지금 짓고 있는데, 내년에 이게 이제, 어, 여기 입주가 됩니다. 그게 이제 컨션, 컨벤션 센터가 이 자리거든요. 여기가, 이 자리가 컨벤션 센터가, 센터가 들어오는 자리다. 지금 이제 한창 짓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현재, 어, 삼남물류단지를 지금 한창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내년쯤 되면은 지금 이제 입주가 될 건데, 요 부분이 이제 삼남물류단지가 지금 요 부분쯤 되죠. 요렇게. 요게 이제 사만 평 정도 되거든요. 요게 이제 들어오면은, 어, 여러분들 아울렛, 그 다음에 이제, 어, 영화, 어, 그렇죠. 이런 것까지도 이제 이렇게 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삼남 물류단지입니다. 이 부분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단계 사업이요. 케이씨씨 부지가 이제 이 단계 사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단계 사업이고요. 여기가 이제 이천 약 오백 세대 정도가 지금 이제 조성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삼 단계 사업이 이제 요 자리거든요. 이게 이제 울산역인데 이 부분이 이제 하나 부지가 약 오십삼 퍼센트 정도 있는 요게 이제 삼 단계 사업인데 요 부분이죠. 울산역 특화 사업단지라고 그러죠. 자, 요 부분이 여러분들이 이제 울산역 복합 특화단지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이 정도인데 바로 요 부분입니다. 요렇게 요 특화 사업단지가 이렇게 지금 들어온다는 이야기죠. 자, 이거는 뭐 거의 뭐 이제 결정고시가 거의 다 돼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남 면사무소 옆에 가교지구를 해가지고 도시개발사업지구가 이번에 결정이 되는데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삼남 면사무소가 만들어져 있는 곳이죠. 삼남 면사무소도 이전해가 있는 곳에 작천정 고개를 넘어가는 그쪽에 좌측 부분이 이제 가교지구가 이제 들어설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송대지구 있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십사 번 국도를 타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이제, 어, 송대지구, 서부권이죠. 울산에. 울산의 서부, 서부 지역인데 그 지역에 이제 양운해안 아파트가 있는 요 지금 송대지구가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어, 요게 이제 우리가 이제, 어, 롯데 복합환승센터인데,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뭐 스타필드 같이 뭐 이런 형태로 해서, 어, 만들겠다는 그런 이제 발표를 하는데, 벌써 롯데에서는요, 벌써 계획이 네 번이나 변경이 됐습니다. 네 번이나 변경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은 롯데에서 계속 변경하는 이유가 지금의 울산역은 아직까지 환승센터를 만들 만큼의 그렇게, 어, 가성비가 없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 땅을 다시 시에다가 주기는 아깝고, 그걸 이제 계속 이제 설계 변경하면서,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울산역 주변에를 저녁 여덟 시, 아홉 시 가보면 텅텅 비었습니다. 그냥 지금 상업지역에 이런 데도 지금 뭐 가격은 뭐 지금 천오백, 뭐, 뭐 이렇게 가지만은 사실상은 이제 지금 현재 그 가성비, 땅의 가치에 비해서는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 롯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산, 울산에서는 특히 울산시에서는 이제 이게 지금 언양 쪽을 좀 이제 부각을 시켜야 울산 인구를 외곽으로 안 뺏긴다는 그런 정책을 펴고 있는 거거든요. 너무 부산 쪽으로 붙이고 이렇게 이제 양산 쪽으로 너무 붙이고 이러면은 이게 이제 연담화 현상이 돼가지고 우리 인구들이 그걸로 빠진다. 이렇기 때문에 언양을 지금 이제 울산역 주변을 이제 신도심으로 격상을 시키는데, 아무튼 이제 이런 이제 사업들이 하나하나 지금 이제 계획을 가지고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복합 특화단지에 인구가 약 삼만 이천 정도 들어간다 하지요. 송대지구에 육천팔백 명, 가교지구에 육천칠백 명, 역세권 도시개발구역에 외에 이제 또 이 단계에 또 오천 명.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이제 요 지금 현재 총 하면은 지금 현재 인구는 약 오만 칠천 정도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인구가 만들어지면은 이제 울산 신도심 쪽에 인구가 이렇게 이제 늘어난다는 이야기죠. 자, 이렇게 그렇게 되면 벌써 삼만에, 그렇죠? 사만에, 오만에, 십만 인구가 넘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삼남하고 언양읍이 인구가 십만이 이제 지금 현재 오만 칠천이라는 인구가 배 이상으로 늘어난다. 그러면 이제 도심의 기준을 갖춰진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럼 과연 이게 언제까지 되느냐? 저는 볼 때는 최소한 십 년 이상은 걸릴 거다. 멀리 봐서는 이십 년도 더 걸릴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게 다 이제 만들어지고 입주하고 울산의 인구가 계속 빠지는데, 지금 또 반대로 태화강에 지금 역세권이 만들어집니다. 복합 환승센터하고 이엠유 이백오십이 들어오는데, 지금 그쪽으로 또 기운이 빠지고, 또 두 번째는 또 이번에 이제 또 우리 옥동에서, 옥동에서 칠 번 국도를 해서 율리 쪽 있죠. 율리 쪽에 울산역이 뭡니까? 지금 현재 어, 울주군 청사가 있고 율리 농산물 시장이 들어가고 율하 삼 지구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웅촌의 곡천지구가 만들어지는데, 거기서 올라오는 칠 번 국도의 위력이 부산으로 가는 도로의 이력, 또 두 번째는 그쪽에서 올라오는 이제 김두관 의원이 이야기하는 복선철, 아, 저, 저 트램 전철이죠. 그게 또 이제 만들어진다 하면은 저는 볼 때 울산역의 역세권 신도심은 파란, 빨간, 파란불이라기보다는 노란 빨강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랜드멘토 유튜브 구독자님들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는데, 가성비를 잘 따져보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어디를 투자를 해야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이 가지고 이야기 드리는데, 일단은 지금 이제 그 이쪽 지역으로 이제 이런 이제 봐, 봐보십시오. 지금 현재 울산역에 새로 들어오는 이게 이제 이 도로가 이렇게 태화강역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복선철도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가 태화강이고, 그리고 여기 지금요, 여기가 월평이라는 데고, 여기 노포동인데, 여기 웅상이거든요. 그럼 여기가 이제 웅촌입니다. 이런 무거동을 해서 쭉 올라오는 이 철도가 이제 지금 현재 칠 번 국도가 올라오고 있고, 요 무거동을 올라오는 이제 어, 트램 전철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이 기운이 앞으로 상당히 세질 거고, 그리고 이제 복선철도에 의한 역세권 쪽이 앞으로 기운이 많이 세질 건데, 이 기운들이 앞으로 여기 울산역 기운을 내가 눌러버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신도심이라고 떠오르지만은 가격은 엄청 올라버릴 건데 너무 집중하지 말라는 뜻에서 오늘 제가 이거 우리가 오늘 유튜브를 찍는다. 그러면 이제 과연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될 거냐 하는, 지금 이제 신봉 로타리에서 이게 또 어, 광역철도를 양산의 북정까지 계획을 잡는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게 어디가 우선이냐? 저는 이제 그게 이제 어디가, 그럼 북정 쪽에서 오는 거하고 북정 쪽에서 오는 거하고 노포동 쪽에서 올라오는 게 어디가 우선이냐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잘 지켜보시면서, 만일에 노포동 쪽에서 올라오는 그 먼저 빨리 철도 계획이 난다 하면은 이쪽은 더 늦어질 거고, 만일에 북정에서 신봉 로타리 쪽 오는 트램, 아, 전철 광역철도가 먼저 계획돼 가지고 간다 하면은 이게 이제 또 이쪽이 더 먼저 또, 어, 발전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가져야 된다. 근데 이제 이번에 사 차 철도 계획망에 보면은 이 계획이 먼저 올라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걸, 요걸 기준으로 잘 생각하시고요. 지금 그리고 또 태화강에서 이번에 이제 우리가 도심철도 노선을, 네 개의 노선을 가지는데, 첫 번째 노선이 이렇게 이제 원도심을 가지면서 무거역으로 해서 신봉로타리까지 가는 연결을 시키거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고, 여기는 이제 울산역이 이렇게 지금 가지는데, 울산역으로 가는 동서남북의 길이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런데 요 열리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잘 지켜보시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보시면요. 자, 지금은 요게 이제 요 부분이 우리가 울산역에 이제 앞으로 신도심이 만들어질 거다. 여기 원도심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구영리 천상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범서사연리, 그렇죠. 요 울산의 이제 유니스트입니다. 그런데 이 라인이죠. 이 라인이 개발제한구역입니다. 이 라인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개발제한구역인데, 이 라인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된다. 여기 과연 무엇이 앞으로 들어올 것이냐? 스마트시티. 그렇죠? 스마트시티가 어떻게 여기에 이제 들어올 것이냐, 이런 계획. 그 다음에 이제 씨에프 터미널이 또 어디로 갈 것이냐. 예, 요즘 이제 씨에프 터미널, 고속버스 터미널이 상당히 이제 어디로 이전할 거냐 이런 말이 이제 솔솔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 이제 그리고 접근하는 도로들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울산이 그 개발제한구역이 풀린다라고 하더라도 환경영향평가의 일 등급과 이 등급은 개발제한구역 풀리는 것이 좀, 좀 까다롭 어렵거든요. 그러면 삼 등급에서 오 등급 되는 지역, 이런 것들이 첫 번째는 경제정의되지 않은 땅, 그렇죠? 마을 주변의 땅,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크게 넓게 분포되어 있는 땅이 아닌 좁게 분포, 단절된 토지, 이제 그렇게 집합, 집단 토지가 아닌 단절된 토지, 남향이면서 마을 옆에 있는 것, 고속도로에서 좀 떨어진 곳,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투자처가 될 거다, 이리 생각하시고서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울산역 주변에 투자, 아, 할 곳과 하지 말할 곳을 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자, 울산역 주변을 제가 이렇게 지금 놓았는데요. 먼저 위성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울산역이 지금 여기 울산역입니다. 그러면 이쪽이 이제 앞으로 신도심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이, 이 라인이. 그러면 지금 현재 오만 팔천 인구가 약 한 오만 구천 되거든요. 오만 구천 인구가 이게 이제 신도심이 완성이 되면은 한 십일만 정도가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정주권 자족도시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울산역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일 단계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 사업이고, 또 만약에 요렇게 이제 삼 단계에서 특화단지가 들어온다라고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중앙에 이렇게 고속도로가 딱 끊고 있습니다. 또 중앙에 이렇게 이십사 번 국도가 이 동과 동과 서를 딱 끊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언양과 삼남, 삼남읍이죠. 이제 읍을 인구가 이쪽에 다 있거든요. 이쪽에 다 있는데 이 지금 아무리 역세권 쪽에 뭐 환승센터, 컨벤션센터 만들어 놓다 하더라도 넘어올 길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뒤로 국도를 해서 뒤로 넘어와서 이렇게 뒤로 돌아오거든요. 그걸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번에 이제 하부도로를, 고속도로 하부도로를 뚫습니다. 하부도로를 뚫는 게 지금 이제 삼남 물류단지가 요게, 여기 삼남 물류단지거든요. 요게. 근데 여기 지금 요렇게 아래쪽에서 하부도를 끌, 뚫고 메가마트 앞으로 고속도로 밑으로 이 차선 뚫어놨습니다. 지금. 또 두 번째는 여기 이제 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람병원 앞으로 사 차선으로 이렇게 하부 고속도로를 뚫습니다. 동해에서 서로 가는. 예. 여러분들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그럼 과연 언양역 주변에 어디를 투자하느냐? 하지 말아야 될 곳부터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경기 정리된 곳. 넓게 이렇게 분포되면서 경기 정리된 논. 자, 요거는 생산 녹지거든요. 생산 녹지면서 요거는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이런 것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하지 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주변에 이제 경지 정리되지가 않는, 그러니까 울산역하고 이렇게 붙어가 가까운 곳, 가까운 곳에서 경지 정리되지 않는 이제 이런 땅들을 이제 투자를 할 대상이다. 여러분들이 그런 걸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송대지구 위에도 이 지금 그렇게 지금 요 지역에 투자할 데가 많이 없습니다. 여기 중간에 이제 서울산하고 중간에 있는 이런 이제 자연녹지 지역에 이런 이제, 어, 지역 이런 데 또 그리고 수남지구거든요. 수남지구에 있는 그런 데라든지 개발 가능한 가교지구 있죠. 이 가교지구 요 주변에, 예, 요 주변에 이런 데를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는 경기 정리되어 있는 데는 될 수 있으면 가지 말고, 자, 여기 이제 제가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자, 요 경지정리는 이런 거는 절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지 말아라. 그러면은 지금 울산역에서 뒤로 들어가지고 이리 쌍수마을을 해서 이런 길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이번에 하부도로까지 뚫렸어요. 그런데 요 동네 요게 이제 앞으로 투자처다. 제가 이야기를 감히 드립니다. 요 지역은 여러분들 앞으로 만일에 여기가 특화단지가 되고 이게 빨리 반출된다면 여기는 반드시 뭐가 돼도 될 거다. 지금 가성비가 있을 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동네가 있는데 요렇게 요게 이제 자연녹지인데 마을 안으로는 들어가지 말고 마을을 벗어나서 이렇게 하천을 끼고 있는 앞쪽에 이런 데는 앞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가진 땅이다. 제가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 전체를 다 이야기를 하시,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요 수남지구고요. 그 수남지구 밑에 야산이나 낮은 이런 땅들, 이런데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언양 쪽에는 경지정리된 땅이 많다. 경지정리된 데는 가지 말고, 자, 중요한 부분을 더 알고 싶은 분들은 이제 제 학원에다가 문의를 하시면은 제가 자세히 필지별로 다 구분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가 시간이 좀 그러네요. 자세히 알려드리기는 그렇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요. 울산역 주변에 신도심으로 된다고 합니다. 그 신도심으로 격상을 시키는데 지금 현재 인구가 육만이 안 되는데 지금 현재 역, 울산 역세권 주변의 상업지역 그리고 일반 택지가 가성비가 너무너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새롭게 들어오는 것들이 얼마나 빨리 진행되느냐, 도시철도가 어떻게 거기 그쪽에 지정이 어디가 되느냐, 그리고 도로 계획이 어떤 식으로 땡겨져 오느냐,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것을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멀리 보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뭐, 뭐 어떤 그냥 계획이 발표된 데 가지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요. 언제든지 계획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계획을 중요하지 마시고 투자에 신중을 기하시기를 바라겠고, 언제든지 궁금하시면은 저희들한테 문의하시면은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